헉, 아니. <laughs> 썸네일 하나 둘 셋.
이러고 안 쓸 거면서.
하나 둘 셋. 파맛첵스 맛은 무엇이냐? 두유, 바나나, 커피, 딸기, 초콜릿, 그냥 우유 이렇게 해서 맛별로 한번
딸기? 각자 어떤 거 드시고 싶으세요?
하나, 둘, 셋.
둘, 셋.
그냥도 한번 먹어볼까요?
별로 괜찮은 냄새는 아니네요. 아, 너무 싫어요. 저 파 진짜 싫어하거든.
어?
맛있는, 맛있을 것 같은데?
냄새는 맛있는데요?
동그란 거.
아, 이거 그거예요. 구운 양파.
아, 어니언 링.
알아요? 아니 아니 구운 양파라는 과자가 있어요.
양파링.
아니, 양파리 아니에요. 구운 양파.
응, 뭐야, 맛있는데?
어, 뭐야?
그냥 초코랑 똑같은데요?
왜? 초코랑 똑같은 거는 진짜 <laughs> 미각이 잘못된 거 아니에요?
어그로를 얼마나 끄는 거야? <laughs>
근데 진짜 맛있는데요? 제 취향이에요. 아, 저는 베이직을 한번 먹어볼래요. 베이직을 먹어보고 그다음에
하나님, 하나님이. 둘, 셋. 아까 하나, 둘, 셋, 얍! 했잖아요.
바나나 우유?
저는 초코우유. 딸기우유.
마두유랑 먹으면 맛이 너무 세서 고소한 바나나 맛밖에 안 나요.
음.
완전 맛있어요.
파 맛이 안 나는데?
단짠 단짠 느낌으로.
완전 맛있는데요? 아니, 왜 맛없다 그러는 거지?
근데 흰우유가 제일 맛없는데요?
완전 구운 양파 우유에 멀어먹는 맛인데?
나쁘지 않아요.
그냥 짭조름해.
근데 이거 약간 저희 켈로그에서 <laughs> 돈 주고 시킨 거 같지 않아요? 왜 사람들이 맛없다는 줄 알겠어요. 구운 양파 과자 맛인데 마지막 끝맛이 얘가 느껴져요. 아, 이게 느껴져요.
그런 파 맛이 나요.
아, 건더기 스프.
그 건더기 스프나 그런 데 있는 파 맛이 나요.
이 궁합 최악인 것 같아요. 얘의 느낌. 아, 뭔지 알죠?
뭔가 쓰고 이상하게 짜고 맛없어요.
맞죠? 그죠?
결론! 맛있다.
괜찮다!
약간 흰우유랑은 굳이 굳이 먹고 싶진 않고.
구운 양파를 인간 사료 마냥 대용량으로 드시고 싶으신 분은 첵스파맛을 드시면
구운 양파 이만큼 가격 차, 차는 거랑
결론, 가성비가 없다.
토할 맛은 아니다.
아, 진짜 그 정도는 아닌데?
어, 진짜.
근데 만약에 이게 다른 음식이랑 섞인다면? 뭐 어떤 걸로 섞어보고 싶으세요?
떡볶이? <laughs>
저는 전?
<laughs> 사실 저희 준비를 다 했습니다. 떡볶이, 국밥, 감자전, 샐러드랑 에그마요, 고기.
고기.
고기 맛있겠다.
세팅해볼게. 하나, 둘, 셋, 얍!
아, 나 먹기 싫은데?
근데 이게 손에 진짜 많이 묻네요. 이것 봐요.
그러니까 아보카도 같아, 아보카도. 음, 이것도 맛있는데?
아니, 그냥 음식이 맛있는 거 아니에요? 샐러드 괜찮은데요? 그냥 식감이 재밌어.
적당한 당면과. 맞아!
저 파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파 맛이 별로 안 느껴져요.
떡볶이 맛이 세서 이 파 맛의 느낌이 바로 없어져요, 음식이랑 먹으면.
먹어볼게요.
맛있겠는데?
음! 괜찮은데? 감자전이랑 먹으니까 맛있어요. 드셔보세요. 근데 떡볶이는 그냥 진짜 파랑 먹는 느낌인데요?
진짜요?
음, 맛있어요.
계란, 계란.
맛있지 않아요?
안 맛있어요. <laughs> 짜증나.
하나님, 감자전 먹고 저 노려보셨어요?
감자전 먹어볼래요.
나쁘지 않지 않아요?
나빠요.
이 중 가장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응. 한쪽에서는 부드럽게 입을 코팅하면서 부드러워 이러고 있는데 한쪽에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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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러고 있어가지고 뭐야? 약간 이런 느낌. 에그마요에 뿌려 먹어볼게요. 아, 근데 약간 단데 또 다니까 에그마요는 에그마요만 먹는 게 <laughs> 이거 봐요.
물리죠, 뭔가.
혐오스럽다. 약간 보기에는. 괜찮아요?
그래서 이거 같이 먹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이 단맛이 좀 짜증나요. 샐러드로 입가심.
<laughs> 샐러드만 먹고 있어.
음, 식감 때문에 좋던데.
음.
진짜 맛있어요.
아니, 진짜 맛있는 정도 아니에요, 여러분.
얘도 약간 찍어 먹어보면 어때요? 허브 솔트 마냥. 음. 괜찮은데요? 고기가 좀 더 달아지는 느낌이에요. Not bad.
여러분 그냥 파 사지 말고 이거 사서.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laughs>
근데 사실 지금 계속 먹으면서 느낀 게 맛을 배시켜주면 맛있다는 건데 이건 약간 그냥
맛이 별로 안 느껴지고 거의 식감밖에 안 느껴져요.
<clears throat> 그 식감이 좀 잘 어울리는 건 그나마 샐러드?
응, 응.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그거 가져온 사람이 걸려. <laughs>
쫀다. <laughs> 왕.
저 먹어볼래요.
제가 곰탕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아, 안 좋아. 음, 진짜 별론데요?
한 입만 먹어보세요, 한 입만.
나 한 입만.
진짜 토 나와요.
그 정도예요? 끔찍해. <laughs> 와, 이거 진짜 별론데요? <laughs> 그 설탕 단맛이 나서
너무 달죠? 국밥이 맛있다 했는데 사람들이.
야채 분말이 영 점 영삼 퍼센트인데 그 중에서 대파가 삼십일 퍼센트인 거네. 딱 뭔가 구지의 맛이에요. 우유랑 넣어도 구지고 음식이랑 넣어 먹어도 구지예요. <laughs>
처음에는 너무 기대를 안 해서 그런지 괜찮은데 했는데 같이 먹을수록 굳이 먹어야 되나? 근데 진짜 딱 구운 양파 맛이에요. 뭘 상상하시던지 구운 양파랑 같이 이걸 먹었다, 구운 양파랑 같이 감자전을 먹었다 이런 걸로 생각하시면 더 쉬울 것 같아요. 그럼 각자 순위를 매겨볼까요?
압도적.
일 등.
일 등.
최악을 뽑아볼까요?
근데 저는 최악은 아니었어요.
저는 이거.
친구들이랑 돈 모아서 사드세요.
근데 계속 손이 가네?
있으면 먹게 되는 그냥 과자 같아요.
우리 이제 정리하러 가볼게. <laughs>
우리가 이제 휴지가 돼볼게. 하나, 둘, 셋, 얍!
섹시한 남녀가 이렇게 한 곳에 모여요. 할 것 같은 거야, 뭔가. 즐겁게 봤어요.
잠을 못 잤어요. 그거 보고 난 다음에.
죽여! 죽여! 약간 이렇게 하게 되고.
나 그거! 나 그거만 안 하려고 했어. 맞아. <laughs> 이거 진짜 너무 역대 최강 어이없는 마무리 아니에요? 잠시만, 이렇게 하고 앉아야 되는 게 아니에요? 맞죠? 어이구.
서서 하면은 휴지보다 빠르게 숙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떨어지는 휴지보다 빠르게.
가능해요?
<laughs>
아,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아요.
그죠?
응.
끝.
난 하루 끝에 머물러 나를 반겨주는 침대에 누워.